제대로 작별 인사를 하기. 그 이유가 무엇이고 원인이 누구에게 있든 간에 이별을 선택했다면 제대로 작별 인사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두 사람이 이별을 극복하고 새로운 관계를 맺는 방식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장례식을 훌륭하게 치르고 나면 슬픔을 이겨내는 데 도움이 되는 것처럼 인생의 한 부분을 차지했던 소중한 사람과 헤어지는 순간에 뜻있는 작별 인사를 나눈다면 그 사람을 떠나보내고 다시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은 어쩌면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너무 많은 것을 희생해야 한다고 생각해서 각자 떨어져 더 잘 살 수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이별을 선택했을 수 있습니다. 혹은 한 사람은 관계를 계속 유지하고 싶어하는 반면에 다른 한 사람은 관계를 끊기로 결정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이별을 하느냐에 따라 이별에 대처하는 자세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관계가 끝난 뒤에 슬픔이나 혼란, 자책에 빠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별을 선택한 후에 자신이 떠나기로 결정한 당사자인데도 너무나 강렬하게 느껴지는 슬픔에 놀라곤 합니다. 반면에 안도감이 밀려와서 놀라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간에 작별 인사를 제대로 할 수 있다면 두 사람 모두 이전보다 더 행복할 수 있습니다. 헤어질때는 고마워 라는 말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두 사람이 함께한 긍정적인 경험, 혹은 상대가 당신을 도와줬거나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역할을 했던 상황을 떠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두 사람이 서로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해줄 수 있다면 더욱 이상적일 것입니다. 만약 관계를 끝내기로 선택한 것이 상대라면, 그리고 당신은 여전히 실망과 슬픔의 감정을 품고 있다면 상대에게 해줄 긍정적인 말을 찾기 어려울 것입니다. 오히려 상대에게 지옥에나 떨어지라고 말하고 싶은 충동을 느낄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당신을 위해서라도 긍정적인 측면을 기억해내려 애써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마도 가깝게 지내던 친구에게 도움을 얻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별이 상처가 되지 않도록 제대로 된 작별 인사를 해야 합니다. 시간이 흐른 후에도 자기 자신과 상대에게 좋은 감정을 느끼고 싶다면 상대가 느낄지도 모르는 죄책감을 덜어줄 수 있는 말을 건네는 것이 좋습니다. 가령 네가 그런 결정을 내렸다니 정말 유감이야. 하지만 내가 남은 평생 너를 생각하면서 울까봐 걱정할 필요는 없어.
지금은 언니가 날 돌봐주고 있고 얼마 지나면 데이트 앱에서 내 프로필을 올릴 거야 와 같이 말할 수 있습니다. 혹은 나는 너와 사귀면서 성장했고 그 점에 만족해. 네 인생도 힘들었다는 거 알아. 앞으로 행복하길 바랄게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관계에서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주고받는 것 외에도 직접 만나서 작별 인사를 건네는 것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둘 중 어느 한 사람이라도 어린아이처럼 유치하게 떼를 쓰거나 소리를 지르거나 하는 행동을 하지 않도록 미리 감정을 억누르고 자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작별 인사가 원만하게 이루어지려면 두 사람 모두 어느 정도 여유로워야 합니다. 그래야 두 사람이 서로에게 공감할 수 있고 자기 방어에 골몰한 나머지 좋게 헤어지고 싶었던 사람에게 결국 상처를 주고 마는 사태를 피할 수 있습니다. 직접 만나서 작별 인사를 하는 것이 옳지 않다는 느낌이 든다면 애정을 담아 작별 편지를 쓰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더불어 자기만의 작은 작별의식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여러 차례 작별의식을 치러도 됩니다. 결별 직후에는 진심으로 작별의식을 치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 몇 주나 몇 달 뒤에 작별의식을 치러도 됩니다. 이렇게 자기만의 작별의식을 치르는 것은 당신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